낮 동안 비가 소강 상태에 들면서 야외 활동하기 무난했습니다. 다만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다소 덥게도 느끼셨을 텐데요. 지도에서 검게 나타나는 지역이 오늘 낮 기온 이십 도를 넘은 곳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원 영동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이십 도를 넘었고 일부 지방은 이십오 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십일월 기온으로는 가장 높은 값을 기록했는데요. 그중 서울은 이십오 점 구 도로 백사 년 만에 가장 높은 십일월 기온을 보였고 그 밖에도 동두천 이십육 점 이 도, 거제 이십오 점 팔 도 등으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관측 이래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다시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강원 영동 지방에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늦은 밤에는 경기 북부와 서해안 지방에서도 비가 시작돼 새벽 사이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에 서울, 경기도와 서해안 지방부터 그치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은 내일 밤 늦게까지 비가 이어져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량의 다소 많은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오늘보다 낮 기온이 내려가면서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오늘보다 구 도가량 낮은 십칠 도가 예상되고 이십 도를 밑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고 강원 영동 지방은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은 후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한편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까지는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도는 고온 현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전에 서울, 경기도와 서해안 지방부터 개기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부터 내일 오전까지 일부 지방에서는 짙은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삼 도, 전주 십칠 도, 대구 십오 도로 오늘보다는 조금 낮겠지만 여전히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고온 현상이 좀 누그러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 십칠 도, 대구 십구 도, 부산 이십일 도로 오늘보다 오 도에서 십 도가량 내려가면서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 해역에서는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동해안 지방에서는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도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